안녕하세요, 타겟맨 신동엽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C클래스인데요. 22년식으로 들어오면서 완전 full change가 됐죠. 거기에다가 정말 멋있게 생겨서 제가 얼마 전에 출고한 차이기도 하죠. 옆에 딱 보시면은 C300, 오른쪽에 딱 보시면은 C200, 블랙과 화이트, 완전 바둑돌 같죠? 이렇게 멋있는 C클래스 제가 지금 한번 비교해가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like Gucci bags when they filled up with cash. Call me honey, give me money and designer for the ass.
C200을 보시면은 딱 C300과 조금 큰 차이가 나죠. 앞모습이 딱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이 그릴 모양 자체가 다릅니다. 이 그릴 모양이 C200은 아방가르드 그릴이라서 이렇게 약간 방패 모양으로 되어 있고, C300은 딱 보시다시피 사다리꼴 모양으로 진짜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C300은 여기 보시면은 이 스타 그릴이라고 하죠. 여기 별 모양, 이 벤츠마크가 짜자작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다 세봤는데 이거 350개입니다. <laughs> 제가 이거 진짜 일일이 다 세봤습니다. 350개의 별이 여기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제 주관적으로는 C200보다는 조금 더 멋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C200과는 다르게 여기 밑에 AMG body kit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 뭔가 더 날렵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제 차라고 해서 조금 더 예쁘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누구나 이렇게 멋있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C200은 보시다시피 여기가 아방가르드 라인이어서 되게 곡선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C300은 아까 보셨다시피 직선적인 느낌이 강하죠. 그렇다 보니까 많은 여성분들이 C200을 많이 찾으세요. 근데 멋있나? 별론데? 약간 제가 이 C200을 볼 때마다 느껴지는 게 둥그런 이 라인이 살짝 그 메비우스의 띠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laughs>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C300은 옆모습 딱 봐도 이 휠이 진짜 예쁩니다. 19인치 multi-spoke 휠 진짜 예쁘긴 하죠. 근데 C200으로 한번 봐볼까요? C200은 18인치 휠에다가 이렇게 multi-spoke 휠 똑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C200의 이 휠이 더 디자인이 멋있는 것 같아요. C300은 이쪽 부분이 살짝 그 그레이 색상이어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C200은 여기 검은 색깔로 이렇게 좀 칠해져 있어가지고 조금 더 뭔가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휠 똑 떼다가 C300에다가 딱 갖다 <laughs> 놓고 싶네요.
아, 이 부분은 C200 승! 옆모습을 보니까 또 차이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사이드 미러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사이드 미러 밑에 딱 보면은 여기에 C300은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예 없고요. 이 차이점은 뭐다? Surround view다. Surround view가 C300에는 있지만 C200에는 없습니다. 제가 차를 타고 다니면서 이 서라운드를 이용해 보니까 이거는 조금 진짜 필요한 옵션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정말 편해요. 약간 좁은 길을 지나가거나 주차할 때 이 surround view로 쫙 정확하게 주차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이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 C클래스 뒷모습은 제가 감히 말하겠지만 S클래스하고 정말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S클래스 같기도 하고 약간 CLS의 그런 날렵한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저는 가끔 보면은 이게 C클래스가 맞나? 이게 뭔가 엄청 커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딱 보면은 아시다시피 진짜 널찍널찍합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강아지 막 용품, 강아지 집, 뭐 집 한 여기다가 한 여러 채 지었어요. 제가 제 트렁크에는. <laughs> 거기에다가 뭐 세차용품 이런 거 꽉꽉꽉 채웠는데도 불구하고 저기 되게 깊다 보니까 용품들 정말 꽉꽉꽉 들어갑니다. 거의 한 5 시리즈 크기? 그 정도 트렁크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C클래스에는 킥모션 없습니다. 없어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손으로 닫으면 되죠. C200 안에 딱 들어와 봤는데요. 진짜 새 차라서 그런지 새 차 냄새 확 풍겨져 나옵니다. <laughs> C200은 다른 게 이 AMG steering wheel이 아니죠. 저는 개인적으로 C300을 선택했던 이유가 AMG 잠자리 휠 때문에 선택을 했거든요. C200 이 스티어링 휠 딱 직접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 이것도. 그리고 C200은 C300하고 다른 게 여기가 이렇게 세로줄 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마감이 지금 우드 트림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C300이 더 좋긴 합니다. C300은 메탈, 카본 메탈 이 weave로 되어 있죠. 이거는 조금 소재가 싸구려틱하지 않나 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게 카본 무늬가 아니라 그냥 피아노 패널, 약간 지문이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지문이 너무 잘 남아버리죠. 그렇다 보니까 이 관리하기도 정말 힘듭니다, 이거는. 그리고 C클래스 오너만 딱 알 수 있는 이 차이점, 여기가 이제 이 가죽인데 가죽 느낌이 C300하고는 다릅니다. 뭐 이런 거 잘 안 만져보겠지만 C300은 좀 더 뭔가 부드러운 고급스러운 가죽이고 C200은 뭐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조금 급이 떨어지는 <laughs> 가죽이다. C300 오너라서 그런 겁니다. 그냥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거기에다가 C200은 시트가 단색 시트로 나옵니다. C300은 거의 브라운 시트로 한다고 하면은 투톤 시트죠. 블랙에 브라운 이렇게 투톤 시트로 나오는데 C200은 이렇게 단색 시트로 나오고 C200 하신다고 하면은 마끼아또 베이지 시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C300에도 마키아토 베이지 시트 있었다고 하면은 바로 선택했을 텐데 저 네바 그레이 시트밖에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 흰 색깔, 정말 관리하기 힘든 흰 색깔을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C200 마키아토 베이지 선택한다고 하면은 여기 밑에도 베이지 색상으로 들어가가지고 정말 예쁩니다. C300에 이제 들어와 봤는데 이게 베이지 시트가 아니라도 네바 그레이 시트 정말 예쁩니다. 이거는 진짜 넘사벽이에요. 제가 어저께 장모님하고 장인어른하고 제가 이제 이 차 처음으로 태워드렸는데 시트 색상 딱 보시고는 와, 진짜 젊은 감성이 느껴지는 약간 젊은이들 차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정말 세련됐다고 이 차 진짜 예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엄청 더운데 이 차나 C200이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갑니다. 그 점은 진짜 너무 추천드릴만 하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가죽이 달라요. 진짜 가죽이 되게 부드러운 가죽으로 들어가고 이 소재 같은 것도 메탈 weave 이 트림이죠. 지문이 안 남아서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거 지문 남으면은 관리하기 너무 힘들어요. 이 디스플레이에서도 지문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 맨날 닦아야 되나 싶은데 여기도 지문 남으면은 조금 스트레스 받겠죠. C300이나 C200 제원은 이렇습니다. C300이 50마력 정도 조금 힘이 좋죠. 그렇다 보니까 이 진짜 운전할 때 팍 치고 나가는 이 가속력이 되게 스트레스를 풀어줍니다. 단지 이 C클래스, 신형 C클래스에서 아쉬운 부분은 이 사운드 시스템. 지금 사운드 시스템이 어드밴스 사운드 시스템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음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뭐 그래도 그냥 이거 출고해가지고 튜닝 하면 한 100만원 정도 들거든요. 튜닝해서 타면은 그래도 탈만 하겠죠. 제가 나중에 C300을 운행하면서 이 주행 성능이 어떤지, 그리고 엔진 소음이 어떤지 이런 자세한 리뷰도 또 한번 콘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인 실외, 실내 리뷰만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C200이든 C300이든 이 뒷좌석 진짜 널널합니다. 뭐 앞좌석을 조금 당긴 것도 있긴 한데 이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너무 넓어요. 제가 어저께 장인어른하고 장모님하고 같이 이제 뒤에 탔다고 했는데 뒤에 타셨을 때 이 널널해가지고 예전에 제가 쉐보레 크루즈를 탔는데 그때는 많이 불편해 하셨지만 지금은 굉장히 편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거기다가 뒤에 이렇게 공조기까지 있어서 뒷좌석에도 시원하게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너무 좋았죠. 거기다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쫙 뚫려 있어 가지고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신형 C클래스 C300, C200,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떠신가요? C200은 6,150만 원이고 C300은 6,800만 원입니다. 조금 가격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이 디자인적인 면이나 옵션 같은 면이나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는 저는 C300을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현재 C200, C300 출고 가능한 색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두 차 C200, C300 프로모션은 거의 안 들어가고 있지만 제가 어떻게든 프로모션 많이 받아서 100만 원까지 어떻게 채워드리겠습니다. 단 리스 또는 장기 렌트로만 출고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타겟 차량 빠르고 합리적으로 출고 도와드리는 타겟맨 신동엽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